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일단 저는 지금 쌩얼이고요. 아까 입술에 틴트를 조금 발랐는데 약간 남아있네요. 아무튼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바로바로 아토피 피부, 건성 피부에 대한 팁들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지금 로션도 안 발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피부가 얼마나 건조한지 모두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건조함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바른 푸석푸석한 얼굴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번 영상은 조금 스킨케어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여기 턱 주변이랑 여기 이런데 되게 건조해요. 그래서 여기 로션을 안 발라놓으면 엄청 화장도 뜨고 그리고 화장 파운데이션 같은 거 발라놓으면 그러면 이렇게 하얗게 다시 올라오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기초 제품을 어떤 거를 쓰는지가 정말 중요한데 일단 여기도 뾰루지가 하나 났고 이건 되게 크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짠 상태고 하나 더 보여드릴 거는 집에 이런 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키트로 손으로 짜는 것보다는 이런 걸로 톡 터트려서 이런 걸로 이렇게 짭니다. 그래서 이거는 짠 상태고요. 뾰루지를 짜고 나서도 위에 이렇게 각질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저의 피부 상태였습니다. 제가 아토피가 목에도 있고 그리고 여기 팔에도 있었고 그리고 옛날에는 다리 쪽 약간 여기 다리 뒤쪽에도 있었는데 제가 더 어렸을 때는 얼굴에 막 올라오고 특히 겨울에는 엄청나게 빨갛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의 옛날 영상을 보면은 여기 눈 주변 아니면 가끔씩 이런 패치가 올라올 때도 있고 갑자기 이런데 그래서 피부 화장이 조금 울퉁불퉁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게 고르지 않는 느낌? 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희 피부 화장을 아니면 저희 피부 자체를 자세히 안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 피부 상태는 항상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이기도 하고 날씨가 엄청 추워졌으니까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한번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겨울철에 제가 사용하는 피부 스킨케어를 보여드리려고 손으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스킨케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는 토너를 보여드리자면요. 아토피 피부다 보니까 요 건성 피부용 고보습 토너를 사용하고 있고요. 유리아주 제품인데 제모스 토너예요. 그래서 요거는 무인양품 무지에서 파는 요 Peelable Cotton Pad라고 써있네요. Peelable 분할형 코튼 162개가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발라놓고 그리고 토너로 얼굴을 약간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일단 얼굴에 이걸로 얼굴 피부결대로 이렇게 닦아놓고 피부 여기가 엄청나게 건조하다 보니까 먼저 뭔가 물 같은 제형인 이런 토너로 피부를 약간 적셔주고 스킨케어를 시작하는 느낌으로 이거를 목까지 발라줘요. 가끔 토너 바르고 난 후에 엄청나게 빨갛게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는데 토너 같은 거 바르고 난 후에 제 피부는 갑자기 이렇게 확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보시면 약간 빨개졌죠? 보습을 해주는 moisturizing 토너를 먼저 발라주고 이걸 바르고 나면 약간 얼굴이 약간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 후에 제가 요즘 쓰는 앰플이 있는데요. 이거는 피부의 밸런스를 약간 맞춰주는 제품이고 민감성 피부에 좋은 제품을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게 병풀 유래 성분이 100% 들어간 제품인데 이거를 열어보시면은 되게 watery한 이런 제형이거든요. 거의 물 같은, 바르자마자 흡수가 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좋은 이유가 되게 산뜻하고 흡수가 빠르거든요. 그리고 빨리빨리 되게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앰플이에요. 그래서 아까 여기 약간 빨개진 곳을 이렇게 되게 미끌미끌한 느낌? 이거를 냉장고 안에 넣으셔서 더 시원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흡수가 됐는데 이런 앰플 단계를 추가해도 스킨케어가 무거워진다는 그런 느낌이 없고 빨개지는 피부를 되게 잘 진정시켜줘서 잘 쓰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써있는데 피부 손상 개선, 자극 완화, 그리고 피부 장벽 강화를 해준대요. 피부가 되게 진정된 느낌? 제가 밖에 나가서 다시 집에 돌아오면은 저의 아토피성 피부가 되게 빨갛게 올라올 때가 있는데 아토피 있으신 분들은 되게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밤에 샤워를 마치고 그리고 바로 토너를 바르지 않고 이걸 바르고 그리고 그 후에 로션을 바로 바르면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고 보면은 피부가 되게 진정돼 있고 되게 효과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다음 바를 제품은 이 클리니크 로션인데요. 벌써 이렇게 짜놨어요. 앰플 후에 이걸 바를 건데, 그리고 그 앰플은 병풀 추출물이라는 게 일부 사람들이 성분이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꼭 테스트를 해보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로션은 말할 것도 없이 얼굴에 바르기 딱 좋은 로션인 것 같아요. 이게 젤 타입도 있어가지고 조금 오일리하신 분들은 젤 타입 꼭 사용해보세요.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 버전인데 클리니크 노란 로션은 정말 인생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피부가 plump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클리니크 로션 대신에 가끔 쓰는 제품인데 요 Drunk Elephant Protini Polypeptide Cream입니다. 그래서 이게 protein이 들어간 moisturizer라고 써있어요. Drunk Elephant 제품을 엄청 좋아해서 이걸 쓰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걸 자주 쓰는 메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열어보면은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로션이 올라와요. 그래서 로션을 바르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뭔가 되게 깔끔하고 발랐을 때 피부가 민감해지지 않아서 잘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테스트해보시고 한번 써보세요. 되게 좋아요, 이것도. 그리고 이제 피부가 엄청나게 건조해졌을 때 바르는 거는 요 아하바의 Dead Sea Crystal Osmoter Exercise Face Serum입니다. 한국에서 기절 세럼이라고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이것도 되게 오일 같은 세럼인데 이것도 로션 전에 바르는 제품인데 제 스킨케어 루틴은 거의 토너, 앰플 아니면 세럼 그리고 로션이에요. 사실 토너도 스킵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속건조가 있을 때 토너를 먼저 바르고 나머지 스킨케어를 마치곤 해요. 얘기를 더 해보자면 사실 아토피 피부는 샤워를 되게 많이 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샤워를 할 때 너무 뜨겁게 하지 않아요. 뜨겁게 하는 샤워는 안 좋아요. 특히 몸에 아토피 있으신 분들은 뜨겁게 샤워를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되게 짧게 샤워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저는 바로 로션을 바르는 편이에요. 로션도 무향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드라이 패치가 생기는 경우보다 얼굴이 막 빨갛게 올라오는 그런 게 제일 걱정이 항상 됐어요. 근데 이런 진정 앰플 같은 거 아니면 진정되는 로션을 발라주시면 그러면 얼굴이랑 목에 좀 덜 빨개지고, 뭐 밖에 나가셔서 차가운 바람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지만은 집에 돌아오시거나 집에 들어와서도 이렇게 빨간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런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셔서 이 얼굴 진정을 해주시면 돼요. 아토피 피부 관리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그리고 항상 특히 집에 있을 때 너무 너무 더워도 안 되고 너무 추워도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더울 때 막 간지럽고, 그리고 너무 추울 때도 얼굴이 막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특히나 너무 더울 때 막 히터를 틀고 이런 추운 겨울날에 너무 더울 때, 그럴 때 제일 간지러워요. 그래서 차라리 얼굴이 건조해지더라도 로션을 바르면서 약간 차가운 environment에 항상 살고 있어요, 저는. 또 하나 알려드릴 거 계속 나오네요. 또 하나 알려드릴 거는 제가 옛날에 연고 같은 거를 바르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그래서 연고 같은 그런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 있잖아요. 저는 아토피 피부 위에 바르는 그런 끈적끈적한 연고 같은 제형을 너무 싫어했는데, 그래서 제가 따로 바르던 연고를 그때 피부과를 가서 크림 제형으로 바꿔주실 수는 없냐 이렇게 물어봐서 크림 제품을 받았는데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바르는 게 되게 끈적거리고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스트레스를 더 받으면서 더 긁게 돼요. 그래서 따로 사용하시는 아토피 크림 같은 거를 항상 본인이 만족스러울 수 있게 그렇게 그런 크림 형태의 약으로 바꾸는 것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약도 먹어봤고 어릴 때 저희 엄마도 되게 많은 것들을 해봤는데 끝에는 그냥 자기 관리이고, 그리고 먹는 것도 살짝 중요하긴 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몸을 생각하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리고 관리를 꾸준히 해주는 게 그게 정답이더라고요. 저도 아무리 아토피를 관리를 한다 해도 항상 다시 올라와요. 겨울에 살짝씩. 그래서 그냥 저희 친언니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아토피 있다가 완전 완치가 된 상태인데 저는 아직도 달고 살고 있네요. 죄송해요. 밖에 너무 시끄럽네요. 아무튼 아토피 있는 뷰티 유튜버의 고백이었습니다. 거기까지. 이제 저는 스킨케어를 마쳤으니까 메이크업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파운데이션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 사용할 브러쉬는 신언니가 보내주신 요 쿠모 브러쉬와 콜라보, 퍼플 콜라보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볼 텐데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방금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머리가 되게 거슬린다고 해주셨던 분들이 많으셨는데 사실 제가 항상 머리를 내리는 이유는 제가 제 얼굴형에 대한 되게 insecurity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얼굴형을 잘 안 보여주려고 이렇게 머리를 항상 내리는데 근데 2019년에는 저의 얼굴형을 더 사랑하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은 코겐도의 아쿠아 파운데이션이에요. 이게 되게 얇으면서 이게 되게 촉촉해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조금 촉촉하면서 피빨강 입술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이거는 F03 브러쉬네요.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해봤는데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뭔가 브러쉬가 이렇게 되게 짧아가지고 뭔가 컨트롤이 잘 되는 그런 브러쉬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얇게 화장을 하고 싶을 때 바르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 펌프 반 정도? 요즘 오버워치라는 게임에 다시 빠져가지고 오버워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약간 얼굴 중앙에만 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놓은 상태이고요. 이게 되게 옆으로 보면은 단단해가지고 이런 약간 커버력이 좀 더 필요한 곳에는 이렇게 쫀쫀하게 커버가 잘 돼요. 더샘 컨실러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이 되게 잘 나와서 되게 잘 섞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저는 가운데 컬러를 사용해서 다크서클 살짝 가려주고 이 컨실러가 되게 커버력이 좋으면서 되게 무거워요. 커버를 제대로 하고 싶은 부위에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뾰루지도 살짝 어두운 컬러로 가려줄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2019년에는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살짝의 쉼표를 가졌어요. 2019년 전에 친구들이랑 놀면서 지냈습니다.
12월은 사실 저한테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달이기도 하고 제 생일이고 그리고 크리스마스이기도 하고 그리고 새해 전이기 때문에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이랑 되게 편히 쉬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항상 미안하지만 항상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지만 뭔가 이런 시간이 꼭 필요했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건데 제가 SNS를 잠시 쉬고 그리고 재정비 시간 같은 거를 가졌어요. 아무튼 그랬다고요. 저의 근황입니다. 파우더를 발라줄 거예요. 이거는 빨간 통 무스 파우더를 발라줄 거예요. 이거는 신림 쿠모 브러쉬 파우더 브러쉬 F1입니다. 쳐서 딱 찍어줄 거예요. 이걸 세팅을 해줬고요. 오늘은 눈이 살짝 그윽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컬러그램의 힛팬 섀도우 팟밭을 사용할 건데 요거를 요 쿠머 202 브러쉬에다가 묻혀가지고 요런 팥 같은 색깔이 쌍꺼풀 위주 블렌딩하면서 발라줄 건데 이렇게 딱 요 스페이스가 있으면 반까지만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맥의 242S 브러쉬로 눈 위까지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요 샤넬 아이섀도우 팔레트 요 두 붉은색들을 섞어가지고 타이트라인 브러쉬 203 브러쉬 사용해서 이걸 눈 앞머리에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눈 가운데까지 똑같은 색을 여기 눈 끝에 눈 모양 연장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하고 눈썹은 이걸로 채워줄 거예요. 이걸로 그냥 자연스럽게 채워줄 건데 확실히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제가 항상 원하는 모양이 되게 확고해가지고 눈썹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눈썹을 섀도우만으로 채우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눈썹을 섀도우로만 하면은 확실히 소프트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눈썹 정리를 오늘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에는 또 요 에뛰드 하우스 Look at My Eyes의 사랑은 모래성이라는 이런 섀도우를 손에다 묻혀가지고 눈두덩이 가운데에 발라줄 거예요. 이게 작은 shimmer들이 있어가지고 이것만 발라도 데일리 메이크업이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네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속눈썹에만 포인트를 줄 거라서 Lash Concierge 코지 제품인데 유코 에어리 윙 촘촘한 속눈썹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로 lash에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lash를 살짝 연장시켜주면서 뜬 속눈썹 컬링을 살짝만 해줄게요. 제가 쓰는 풀은 요 듀오 풀. 확실히 뭔가 lash를 붙이니까 좀 아이라이너를 한 듯한 느낌? 속눈썹을 붙인 상태로 한번 lash를 컬링을 해줄 텐데 끝에만 위로 J 모양처럼 끝에만 위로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거는 문샷 마스카라인데 되게 소량만 묻게 하고 뿌리 쪽만 마스카라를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밑속눈썹은 깔끔하게 만지지 않고 이제 먼저 피부가 좀 더 뽀얘 보이고 좀 더 깨끗해 보일 수 있도록 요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 색깔이 되게 진주 같은 제품이에요. 요 엄청 좋은 C02 하이라이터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거 되게 느낌이 좋아요. 눈 밑이랑 그리고 코에도 살짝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발라놓고, 그리고 다음은 요 하늘 언니가 만든 요 피치씨 peach cotton blusher rosy peach크 tone down된 장미빛 컬러인데 F02 blush 브러쉬를 사용해서 블러셔가 발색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딱 동공 밑에 뒤쪽으로 이렇게 블러셔까지 발랐는데 이제 피빨강 입술 색 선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제가 원하는 피빨강 입술은 좀 undertone이 brown인 그런 느낌을 원하기 때문에 이 brown lip, 웨이크메이크 lip paint mocha paint 이거를 먼저 발라줄 거예요. 약간 lip lacquer 같은 제형인데 되게 메이플 brown색이에요. 이거를 일단 full lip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사용할 브러쉬는 요 맥 총알 브러쉬, 219 브러쉬. 약간 수채화처럼 먼저 밑에 깔아줄 색입니다. 스머지 해주는 듯이 약간 얇게 이렇게 발라놓고, 그리고 이 정말 피 같은 슈에무라 288번 제품을 요 웨이크메이크랑 섞을 거예요. 섞어주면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피빨강 색이 나왔는데 살짝 더 투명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티슈를 가지고 은빨을 한번 해줄 거예요. 약간 투명해 보이는 피빨강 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쉐딩은 요 네이처 리퍼블릭의 시나몬 모카를 발라줄 거예요. 쉐딩 브러쉬 C01. 이 브러쉬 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고 그 파우더 브러쉬랑 이 쉐딩 브러쉬랑 블러셔 브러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하이라이터 브러쉬랑. 신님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뒤턱만 쉐딩을 해주고 있고요. 저는 항상 관자놀이를 쉐딩하기 때문에 얼굴이 넓어가지고 일단 옷을 좀 갈아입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피빨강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옷도 지금 옷을 거꾸로 입었네요. 지금 옷도 되게 피빨강 느낌으로 한번 갈아입어 봤는데요. 약간 그윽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메이크업이 딱일 것 같네요. 이번에는 되게 빠른 데일리 메이크업이었는데요. 스킨케어 위주 영상이었기도 하고 그래서 스킨케어 후에 할 수 있는 되게 얇은 피부 메이크업 그리고 입술 포인트를 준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피빨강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끝입니다. 요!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 팔로우 안 하면 죽여버려. 오케이? Alright, peace out, man. 여러분, 빠빠이. 곧 또 만나요.